자, 구독자 방 안에 계신 구독자분들과 계속 지금 하루 내내 상담을 하다가 이렇게 영상을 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대부분 자, 열 분 중에서 아홉 분은 추가 매수에 대한 고려, 그리고 신규 매수에 대한 고려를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근데 지금 어찌됐든 계속 방어를 해주고 지금 어떻게 보면 현재 시점에서 보셨을 때도 지금 연 한 사, 오 일 정도 됐나요? 거래일이? 어, 그 정도 가격 구간들 안에서 계속 지지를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현 위치에서 추가 매수를 하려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근데 지금 절대로 신규 진입이나 이 추가 매수를 하셔서는 안 됩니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 브리핑을 해드리면서 향후 리플에 대한 전망들까지 단기적인 흐름들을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강한 지지 구간, 리플의 바닥이라고 할 수 있는 구간은 바로 일 점 사구 달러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구간은 원화 기준으로 했을 때 이천백팔십 원을 제가 제시를 해드렸었죠. 당시 리플 가격이 이천오백 원대였었고 이천백팔십 원 구간을 여러분들께 제시해드린 이유 역시나 현재 일 점 사구 달러가 바로 지지 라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후로부터 해서 계속 하락을 시키게 되면서 현재 거의 이천백팔십 원 구간까지 떨어진 상황인데요. 제가 이 이천백팔십 원 구간들을 계속 고집하는 이유는 뭐냐면 현재 보시다시피 realized price, 자, 이제는 다 알고 계시는 걸 겁니다. 어, 전체 세력들에 대한 평균 매입가를 의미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현재 보시다시피 이 realized price는 리플뿐만 아니라 도지코인, 뭐 솔라나, 비트코인, 이더리움, 여러분들이 현재 들고 계시는 모든 코인들을 다 볼 수가 있는데, 이 realized price라는 것은 뭐냐면 결국 세력의 단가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계속 확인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자, 현재 보시는 것은 솔라나입니다. 자, 보시면 과거 이 구간을, 자, 이 보라 색깔 선, 이 보라 색깔 선이 그들 세력들의 단가 구간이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런 구간을 재진입을 하게 되고 돌파를 하게 되었을 때는 항상 이런 강한 시세라는 게 계속해서 이어지게 됩니다. 반대로 이런 구간을 이탈하게 되었을 때는 하락 추세로 이어지게 되고, 이 구간에 맞닿았을 때는 강한 지지 역할을 해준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인 흐름들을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도 우리가 저점 구간에서 잡으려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저점에서 잡고 나서 이게 언제 상승이 나올지에 대한 부분들을 이를 통해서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강한 지지 구간은 어디인지, 그리고 이 추세에 대한 부분들로 봤을 때 이탈했을 때는 우리가 반드시 정리를 해야 되는 위치들, 왜? 하락 추세로 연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재돌파를 했을 때는 그 다음부터 강한 시세를 주기 때문에 우리가 매도를 하는 시점과 이 매수를 하는 시점을 정확하게 우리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보는 것이에요. 그래서 혹여나 지금 여러분들이 들고 계시는 코인들이 있으시다면 좀 여러분들이 말씀을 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글래스노드 스튜디오라고 하는 이 on-chain 데이터를 확인하는 사이트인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보고 결제를 하셔서 보셔도 되지만 어, 좀 여러분들이 부담되시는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코인 상담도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걱정되시는 것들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도 이 지표 혹은 다른 지표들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걱정되시는 코인들 있으시면 언제든지 구독자방에다 말씀을 해주세요.
구독자방에서 말씀을 해주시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이 지표는 유료에 해당되는 부분들이고, 그리고 제가 이런 말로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지만 이 지표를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면서 하셔야 그래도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댓글에다가 말씀을 해주시면 아무래도 설명드리기, 설명드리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제가 구독자방에다가 말씀을 해주시라고 한 겁니다. 어, 구독자방은 뭐 유료 이런 거 아니고요. 뭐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그래도 지금 이 시장 안에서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힘내셨으면 좋겠고, 어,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이 어, 좀 더 이제 이 시장 잘 이겨나가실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좋은 취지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란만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리플 같은 경우도 한번 체크를 하고 보게 되면 마찬가지로 지난 이천이십 년도 당시에도 마찬가지로 급등하기 전에 이런 이 형광 색깔 보이시죠? 이게 현재 리플에 대한 세력들 흐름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이런 구간을 돌파를 하게 되었을 때는 한 차례 급등이라는 게, 급등이라는 게 만들어지게 되고, 반대로 강한 지지 역할을 해주다가 이탈하게 되었을 때는 하락 추세, 그리고 돌파를 하고 나서부터는 어떻게 돼요? 강한 지지 역할. 그리고 나서 이 구간을 또 돌파를 한 순간부터 지지 역할을 해주다가 그 다음에 어떻게 됐을까요? 그 다음부터 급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점은 어떨까요? 자, 현재 시점은 이 구간까지 거의 다 맞닿는 시점들이에요. 자, 앞에서 보게 되면 이렇게 이탈하는 경우도 있지만서도 대부분은 강한 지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것이고, 이 자리가 강한 지지 구간이다 라고 해서 계속해서 언급을 해드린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구간에 맞닿았을 때가 거의 바닥에 해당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절대로 이 구간 현재 자리가 지지 라인이라고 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좀 더 내려왔을 때 신규 진입 혹은 추가 매수를 고려해 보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문제는 시장에 대한 흐름들이 상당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자리 내려오게 되면 추가 매수와 신규 진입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 당시 내려왔을 때 시장에 대한 흐름들, 투매는 분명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물량을 털려고 이 자리를 깰 수는 있잖아요. 깨고 나서 다시 회복을 시켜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깨는지 여부를 첫 번째로 확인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회복해주고 이렇게 다시 올라왔을 때 지지를 해주는지를 보고 나서 그 다음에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바로 어떤 이슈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는지, 그 이슈가 단기간에 해소될, 단기간에 해소될 이슈인지 장기적으로 해소될 이슈인지 이런 것들을 판단을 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나갈 거예요. 단순하게 이것만 보고 무조건 들어가시면 안 되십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추가 매수, 신규 진입을 하려고 계신 분들은 절대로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이 가격이 제가 지난 시간에는 일 점 사구 달러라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게 되시면 일 점 사칠 달러로 좀 더 낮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가격이라는 것은 리플 가격에 따라서 계속 변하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매번 체크하고 봐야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바뀔 때마다 여러분들께 공지는 해드리고 있고 구독자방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일 점 사칠 달러 구간을 여러분들이 체크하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그리고 일 점 사칠 달러 정도면 이천백팔십 원 구간이 아니라 한 대략 이천백사십 원 구간까지 좀 내려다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천백사십 원까지 요 정도만 여러분들이 체크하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전체적인 시장에 대한 흐름들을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전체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뭐냐면 어제도 말씀드렸던 테더 dominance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이 테더 dominance가 뭘까요? 테더라는 것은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스테이블 코인은 매수하는 데 쓰이는 하나의 돈과 같은 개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지금 차트가 상승을 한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현재 테더를 보유하고 있는 사람이 많다. 여러분들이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이 많이 늘어날 때 그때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현금을 많이 보유한다는 의미가 뭘까요? 바로 매수를 안 하고 현금 보유. 어떻게 보면 매수하자마자 떨어지는데 왜 매수를 합니까? 이런 느낌인 것이죠. 그렇다 보니까 이게 상승을 한다는 것은 시장이 반대로 떨어진다라는 것과 같게 되는 것이에요. 현재 보고 계시는 건 일봉이고요. 여러분들 차트 잘 보시잖아요. 한번 보시면 어때요? 한 번 더 상승하는 흐름들이 나올 것 같죠. 올라가고 나서 찍고 이런 고점들 돌파를 하게 되면 추세는 이렇게 되고 있고, 여기 돌파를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상승하는 흐름들이 나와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건 꼭 체크하고 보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급등하죠. 급등하고 나왔을 때 아래는 리플 차트입니다. 어떻게 되나요? 리플도 급락을 보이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계속 체크하고 봐야 돼요. 자, 그리고 테더 dominance 떨어질 때 리플은 상승을 하게 되고, 테더 dominance가 급등을 하니까 리플도 하락을 보이게 되죠. 상반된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과연 테더 dominance가 어디까지 움직일지 우리가 이걸 체크를 해봐야겠죠. 주봉상 흐름으로 보셨을 때 어떤가요? 이전에 고점 구간들, 이전에 지지해줬던 지지 구간에 거의 맞닿아 있는 위치예요. 제 생각에는 한 차례 올라왔다가 또 투매를 발생시킬 겁니다. 이 구간 돌파하고 나서 한 차례 단기적으로 하락세가 나와줄 거예요. 그러면 그때 리플이 반등을 보이겠죠. 근데 한 차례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봉상으로 봤을 때 현 위치에서 대략 한 칠 점 육에서 팔 퍼센트까지 추가적인 급등이 나와주게 되었을 때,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런 식으로 올라오게 되었을 때는 리플은 반대로 어떻게 됩니까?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고점 찍고 나서 내려가면 리플은 반대로 반등을 보여주겠죠. 그러면 반등 나오기 전에 바닥에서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강한 지지 구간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천백팔십 원 구간이지만 좀 더 하락한 구간 이천백사십 원까지는 우리가 열어두고 보자. 왜? 그 realized price, 세력들의 단가가 변했기 때문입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들께 총 정리해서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릴게요. 추가적인 하락은 충분히 열어둬야 된다. 왜? 투매 물량이 아직까지 개인 물량이 계속 털리는 흐름들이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 한 차례 더 털어내서 패닉 셀을 유발을 시켜줘야 돼요. 그리고 현재 테더 dominance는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현재 리플에 대한 realized price는 이 당시는 일 점 사구 달러였지만 현 시점에서 봤을 때는 일 점 사칠 달러입니다. 이 퍼센트가량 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는 좀 더 내려놓고 봐야 돼요. 그래서 그 당시에 제시했던 가격이 이천백팔십 원인데 지금 어떻게 보면 김치 프리미엄이라든지 여러 거래소마다 가격이라는, 가격이라는 게 다르기 때문에 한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나온 게 좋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천백사십 원까지는 열어두고 보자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계속 여러분들께 계속 리플에 대한 현재 상황에 대해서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가장 큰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저점이라고 생각해서 매수하려고 계신 분들이 지금 너무나도 많기 때문이에요. 지금은 절대로 추가 매수, 신규 진입 절대로 하시면 안 되십니다. 좀 더 내려갔을 때 우리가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뭐 어떻게 보면 지금 리플이 한번 떨어졌다가 움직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했잖아요. 만약에 우리가 여기서 천만 원어치를 사잖아요. 그럼 내려가게 되었을 때는 마이너스 백만 원까지 내려가게 됩니다. 하지만 내려가고 나서 반등 보여줬을 때는 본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게 되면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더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말이죠. 플러스 백만 원이 된 상태가 되고 싶습니까? 아니면 마이너스 백만 원이 된 상태에서 본전에서 정리를 하시겠습니까? 저는 내려올 때까지 기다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제가 구독자방에서 잡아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고정 댓글란에 구독자방 링크 있으니까 그 클릭을 하고 여러분들이 들어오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준비하셨는데, 자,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는데 좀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이 최대한 저점에서 잘 매수를 하실 수 있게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시기 많이 힘드시겠지만서도 또 좋은 날이 분명히 또 찾아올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